안녕하세요. 정냐 목사입니다. 6월 18일 말씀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1장 37절에서 22장 11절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로마의 군인들에 의해서 끌려가게 됩니다. 천부장이 바울을 붙잡은 것은 소란을 일으켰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로마의 병사들에게 붙잡힌 것이 오히려 성난 군중들에게서 바울이 보호되는 것이 됩니다. 그렇게 끌려가던 바울이 천부장에게 그리스 말로 이야기합니다. 천부장은 이 바울을 자객을 이끌고 있던 이집트 사람으로 오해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리스 말로 자신에게 말을 걸고 또한 바울이 자신을 유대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바울에 대해서 부탁을 들어줍니다. 바울이 천부장에게 부탁했던 것은 군중들을 향해서 말할 기회를 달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상황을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유대인들이 바울을 붙잡아서 해코지를 하려 하는 그 상황 속에 천부장은 그 소요를 잠잠하게 하기 위해서 와서 바울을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바울은 그 군중들을 향해서 자신의 말을 하겠다, 기회를 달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상황이 천부장은 어쩌면 이해가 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빨리 이 군중들에게서 벗어나려 할 것 같은데 바울은 그 많은 군중들을 향해서 그들을 잠잠하게 하고 히브리 말로 연설을 합니다. 이때 바울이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됩니까? 사도행전 9장에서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게 된 그 과정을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지금 우리의 말로 하면 무엇일까요? 바로 간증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 계기, 그 과정 속에서 받은 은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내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나의 개인적 경험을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간증이죠. 바울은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리스도의 도를 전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자신을 붙잡아서 죽이려 하는 많은 유대인들에게 바울은 간증을 합니다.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지, 이전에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았던 사람인지, 자기 역시 당신들과 다르지 않은 유대인이며 하나님에 대해서 열성적인 사람이었음을 사람들 앞에 이야기합니다. 그랬던 자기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는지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람들 앞에 증거할 때, 복음을 전하려 할 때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예수님을 만났냐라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아는 것 말고 내가 예수님을 만났느냐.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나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내가 다름을 내가 느끼고 있느냐. 예수님이 성경 가운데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존재로서 내 삶을 어떻게 변화시켜가는지 내가 그것을 알고 고백할 수 있느냐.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특히 나를 알고 있는 사람들, 또한 나의 삶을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간증은 복음이 전파되는 데 있어서 아주 효율적이고 즉각적인 도구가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를 알고 있는 사람, 또는 나와 비슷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내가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어진 이야기는 분명 귀가 솔깃해지고 아하, 그렇구나 라고 반응할 수 있는 강력한 증거의 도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나는 유대 사람입니다. 나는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났고 예루살렘에서 자랐으며 가말리엘 선생의 문하에서 율법의 엄격한 방식을 교육받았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하나님께 대해서 열성적이었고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도를 따르는 사람들을 박해하기까지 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전에 자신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자신을 죽이려 하는 사람, 자신에게 해코지하는 이 유대인들이 바로 자기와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도 당신들과 같은 열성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나와 같은 사람임을 우리는 인지해야 합니다. 저 사람의 삶의 방향과 모습이 나도 그러했었던 내 모습과 닮아 있음을 우리가 볼 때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설득력이 있고 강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당신과 같이 생각하고 당신과 같이 살았을 것이다 라는 것, 서로 동질감을 갖게 하는 것, 이것이 복음 전파에 있어서 정말 중요합니다. 예수의 복음을 담대하게 강력하게 전하기에 앞서서 필요한 과정이 바로 이 과정입니다. 당신과 내가 다르지 않은 사람이라는 것. 그랬던 내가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 오늘 바울이 보여주고 있는 이 놀라운 복음 전파의 복음 전수의 전 단계, 바로 유대인들에게 연설하고 있는 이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하고 그들에게 어떤 말을 할 수 있을지 좋은 교훈이, 교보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정말 중요한 것은 바울은 자신을 해코지하려는 이 유대인들, 자신들을 모함하고 자신을 모함하고 자신을 죽이려 하는 이 유대인들마저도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통해서 변화되어지기를 바라는 그 진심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진심을 가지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자신이 말할 수 있는, 자신이 그들에게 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하여서 복음을 전하려는 이 바울의 마음, 이 바울의 자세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오늘 나아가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변화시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로 살아가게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입술에서 진솔하게 고백되어질 때 그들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에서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전해질 때 하나님의 복음은 그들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어떠한 존재였는지 보게 하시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어떠한 존재로 살아가게 되었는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나를 변화시키신 예수 그리스도, 나로 살아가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와 만나는 사람들에게 진정으로 진심으로 전달하는, 전할 수 있는, 증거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 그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기보다 이전의 내 모습과 같은 그들을 긍휼히 여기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